자, 그러면 이제 그 log loss나 손실함수 이런 것들을 알았어요. 그 회귀 생성이나 분류 모형에서. 그럼 분류 모형일 경우 이 log loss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그 이게 log loss 함수식이었어요. 그죠? 이거 굉장히 뭐 어렵게 썼는데 뭐 K는 이거 일, 케이 일, 케이 이, 케이 삼, 케이 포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세요. 엑스원, 엑스투 두 개의 변수가 있고 입력 변수가 있고 y는 영영영영영, 얘는 일일일일이었어요. 그죠? 일일일일. y를 좀 많이 할까요? 영 이렇게. 음. 이게 안 되네. 음. 그냥 요걸 하죠, 그러면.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이걸 예측을 했는데 이거를 이걸 예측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그죠? 요거를 예측하는 게 우리가 logistic regression이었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이 엑셀에서도 요거 가지고 예측을 할 수 있어. 여기 보면 제가 있는지 데이터에 가서 음 여기 어디에 있을까요? 제가 여기다 자동화 어 여기다 이게 없는데, 예, 자, 이거 엑셀이니까 없나 보다. 저기 구글 시트나 이런 데 가면 여기 엑셀 마이너라는 그 크롬 extension이 있어요. 이거 가지고 요걸 요렇게 놓고 요걸 예측하면 얘가 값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자, 절편은 마이너스 이십구. 이게 마이너스 이십구라는 거예요. 베타 제로가. 그죠? 그 다음에 엑스원은 십삼. 요 비원이 베타 원이 십삼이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엑스투가 마이너스 십. 이게 하나 안 보이는데 여기 플러스 베타 투의 X. 요게 바로 마이너스 십이라는, 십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요, 요거를 돌리면 얘가 이런 값을 주는데 intercept 요거 요거 요거를 주고 있죠. 요거를. 그죠? 음, 이거 odds ratio라고 그랬죠, 이거. 음, 요걸 주면 요걸 가지고 요걸 집어넣어서 우리가 요걸 예측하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측했잖아. 자, 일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찍고 summation 요거 두 개 하나 둘 셋 하고 x를 곱해야 되잖아요. x. x는 어디 있죠? 어, x는 없어요. x는 x는 음, 음, 여기다 여기다 썼네. 예, 여기 이미 썼네. 여기는 여기는 이거 곱하기 에이식스, 이파이브가 어디죠? 이파이브가 여기죠. 이식스가 아, 에이식스 요 값에다가 이파이브, 이파이브가 어디 있죠? 이파이브가 여기 있네. 요 값이네. 요 계수 값을 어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 어, 요 위에 걸 곱한 거예요. 예, 그걸 해가지고 다 요런 식으로 요 수식대로 더하면 여기에 영, 영, 영 다 loss가 제로예요. 아, 이건 perfect하게 맞추는 거예요. 그죠? 이게 바로 그래서 요거 요걸 가장 작게 하는 요 베타 제로, 베타 일, 베타 이를 찾는 게 바로 최적화다. Optimization. 그게 최적화입니다. Log loss는 우리 아까 어, 저번 시간에 동영상에서 배웠으니까 log loss 계산은 이렇게 하는 거죠. 요게 일이면 이렇게 하고 일이 아니면 이렇게 해라. 이 말이었어요. 요게 일이면 요기를, 요기를 하고 실제 값이 일이 아니면 요 식을 계산해라. 어, 약간 좀 다르게 한 거죠. 그걸 해서 예측해라 이거였습니다. 예. 이게 바로 최적화입니다.